첫 글자는 가로획, 이획, 이획 연습입니다.
내가 사진 뽑아놓고 까먹고 안 갖고 왔어. 다음 주에 사진을 뭘 뽑아야 돼? 아니, 두 가지 두 가지 뽑아놨는데 내가 단체방에 올리지. 이게 이뻐서 그래.
여기 여기 농도까지 맞춰주세요.
예.
올리지. 옳지 않아. 두 가지 뽑아놨는데 괜찮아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고. 갖다 놨거든. 이거 타 먹어요. 먹고 싶은데. 나도 이제 환경 생각하면서 살려고. 그래서 종이컵 안 쓰려고.
누가
음. 저는 두 개 다리. 응? 응, 응, 응. 너무 떨어져서. 응. 음. 종이컵이야? 아니. 아, 저희도 바뀌기 좋거든. Thank you. 검사 이거. 얼굴이 너무 연한. 어? 음. 막 담당이잖아. 갈까?
괜찮은데?
괜찮아요?
이 년 전 생각난다.
자, 여기서 키포인트는 요거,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요 간격, 요 간격 잘 살펴주시고 똑같아요. 요 지점, 요 지점에서 붓이 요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겠죠. 예?
예.
예, 그거 요 지점에 그거 꼭 집으시고 똑같아요. 여기도 요 지점
요 지점에서는 붓이 그냥 아, 그것도 전절이.
아, 마찬가지죠. 이것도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요건 앙세, 요거는 흉세 내지는 부세.
예.
예, 이렇게 해서 방향이 좀 다르게 처리, 처리해 주시고, 어, 다 똑같습니다. 이거, 이거 연수, 이거 전부 이거 연수. 이게 정확히 대라고 이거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붓이 이렇게 운동하는 겁니다. 이렇게 갔다가 들어가야 되겠죠. 그리고 와서 붓이 한번 딱 꺾어 들어가는 거죠.
예.
그 다음에 여기서 절필하는 거 절대 쓱싹 하지 말라고 그랬죠.
예.
예, 가서 멈췄다가 하는 거 표시 안 나게 멈추는 게 좋겠어요. 여기는 이런 형태인데 그리지 마시고 붓을 깊이 눌러 가지고 그냥 세워서 회복시키면은 이렇게 나오죠. 여기 붓 똑바로 세우시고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. 요거 이런 거 다 똑같아요. 여기도 꼭 지켜서 지금 기본, 기본이니까 요런 부분들은 전부 뭐, 물을 딱 자른 것 같이 한번 붓이 일단 와서 이렇게 세워서 딱 꺾어져 들어가는 거죠. 여기.
예.
예. 그걸 못하니까 여기가 두루뭉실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여기 수필, 수필 정확히 잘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일필입니다. 예. 다 아시죠? 여기 요 지점 붓 꺾어 들어가는 거 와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꺾어 들어가는 거. 일필 일필이 내가 쓰는 게 맞는가 한번 잘 살펴가며 쓰셔야 돼요. 그 형태만 그려놓으면 절대 안 돼요. 요건 이렇게 된 거고요. 일, 이, 이게 일 필이고 이 필이죠? 삼, 사입니다. 똑같아요. 여기도 여기도 다른 데하고 똑같습니다. 이거 체크해 놓은데 그거 지켜서 이 여덟 글자를 잘 쓰시면은 다음 글자가 쉬워요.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